안녕하세요. 가수 정미애입니다. <laughs> 음, 혹시 그거 아세요? 제가 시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에 음, 윤당 아트홀에서 콘서트를 합니다. 와! <laughs> 엄청 놀라셨죠? <gasps> 저도 놀랐어요. <laughs> 음, 윤당 아트홀에서 음, 아주 미니 미니하게 음, 아주 작은 콘서트를 합니다. 단독 콘서트. 어, 처음 하는 거라서 많이 떨리긴 한데 어, 와주시면 저의 어, 소소한 <laughs> 어, 작은 모습부터 아주 어, 다양한 그런 모습으로 찾아뵐 것 같아요. 음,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어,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꼭 와주셔가지고 정미의 노래도 들으시고 음, 노래 들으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즐거운 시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주실 거죠? 네? <laughs> 꼭 와주세요. 네. 시월 이십구일 윤당아트홀 두 시! 오후 두 시? 오전 두 시 아니에요? 오후 두 시? 꼭 와주세요. 정미애 콘서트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아 참! 어떻게 오시냐고요? 어떻게 가냐고요? <laughs> 음, 여기 보면 멜론 티켓팅이 있어요. 그거를 예매하셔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 와주세요. 꼭 와주세요. <laughs>